행축을 위한 특별새벽예배 다섯째 날입니다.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소리 좀 높여주시겠어요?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사 장입니다. 사백삼십사 장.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이후에 최규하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른 새벽 저희들을 주님의 손으로 불러주시고 특별 행축 전도 축제로 기도의 자리로 나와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이 시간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우리의 마음과 삶이 주님 앞에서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기도의 시간에 단순히 행사나 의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반석교회가 행축을 위하여 이 개월 동안 기도로 여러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주님을 모르는 이웃들이 마음을 열어 주시고 복음의 씨앗을 뿌려지게 하시고 성령께서 그 후에 역사하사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청을 받고 오게 될 이들, 이미 마음의 준비가 된 이들, 그리고 아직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한 이들 모두에게 간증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단에 세우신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어 죽은 영혼을 살아나게 하옵소서. 교회 기도에 울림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은 삼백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행축을 위한 특별 새벽예배 다섯째 날로 사랑은 여기 있으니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여름날 벼락이 치고 천둥이 울리니까 한 어린 아이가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한테 무서워하지 말아라. 어, 이렇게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는 거는 무서운 것이 아니고 어, 벼락은 전기 같은 거야. 무서워하지 마. 그리고 천둥 소리는 구름의 양극과 음극이 부딪히면서 생기는 소리일 뿐이야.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마라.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는 계속 무서움 속에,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또다시 천둥이 치고 번개가 쳤습니다. 그러자 아이가 벌벌 떨다가 어, 뛰어가서 엄마의 품속에 이렇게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이 아이에게 안심을 주고 평안을 주는 것은 아버지의 설명이 아니라 엄마의 품이었습니다. 그것은 엄마의 사랑이 있고 엄마의 보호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말과 이론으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실천되어야 되고 확인되어야 합니다. 사랑은 주고받을 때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예, 우리 구절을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그 현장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바로 그 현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희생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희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희생, 그 사랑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누구나 믿음으로 수혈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우리 자신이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바로 이 십자가 사랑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는 정말 귀하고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사랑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받은 그 사랑을 나누어주는, 우리가 십자가 사랑을 체험을 한 그 체험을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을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십일 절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신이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사랑을 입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이 절도 보여주십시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 선교사로 불리는 안이숙 여사의 간증입니다. 그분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이다. 우주 최고의 능력은 사랑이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성령의 가장 강력한 에너지는 사랑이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다 라고 말하면서 사랑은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면 점점 사랑의 능력이 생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성경의 모든 계명을 한 계명으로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종은 울리기 전까지 종이 아니고 사랑은 실천하기 전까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웃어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어깨를 한번 두들겨주는, 두드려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낯선 사람에게 살짝 웃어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친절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 위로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아픈 사람의 병상으로 찾아가는 것이 사랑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손에 살며시 물질을 쥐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주는 그 현장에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말 속에 있고 사랑은 우리의 웃음 속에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친절 속에 있고 사랑은 우리의 위로 속에 있고 사랑은 우리의 구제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가장 큰 사랑, 가장 위대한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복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웃사랑 중요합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디까지 사랑해야 되냐면 그들에게 복음까지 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줘야 돼요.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영화 하모니라는 하모니 영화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청주 여자 교도소, 예, 청주 여자 교도소가 있는데 그곳에 수감되어 있는 분들로 이루어진 여자 합창단 이야기예요. 거기서 여성 합창단을 만들고 활동하는 그런 감동적인 이야기인데 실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랑의 교회, 서초에 있는 사랑의 교회에서 획기적 합창 세미나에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미나에 참여했는데 거기에 실제로 그 청주 여자 교도소 그 수감자들로 이루어진 여성 합창단이 와서 찬양을 한 거예요. 실제로 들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지만 사진을 촬영한다거나 녹화는 절대 못합니다. 그냥 그 현장에서만 그 합창단 소리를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잘합니다. 정말 잘합니다. 뭐 박수도 받고 앵콜도 받았습니다. 대단한, 어, 대단한 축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축하를 받고 어디로 갑니까? 다시 감옥으로 가는 거예요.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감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찬양을 잘하고 아무리 축하를 받고 꽃다발을 멋지게 받고 뭐 그래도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 감옥으로 밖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의 이웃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웃 사랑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또 그들을 위로하고 미소를 지어주고 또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주고, 하지만 그들에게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제공해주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주지 못한다면 그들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여자 합창단 그분들이 다시 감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정말 위해야 되지만 이웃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위대한 사랑은 뭡니까? 예수님을 소개해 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예수님을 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나라는 신앙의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얼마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물질을 투자한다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엄청난 복의 시대에 우리가 손을 내밀지 않고 손을 오므리고 있고 입을 다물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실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의 마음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에게 있습니다. 탕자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잃어버린 탕자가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그 형은 어떻습니까? 그 탕자 동생의 죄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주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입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되 가장 고귀한 사랑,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인터넷에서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예배당에 박쥐가 들어왔대요. 예배당에 박쥐가 들어와서 낮에는 숨어있고 밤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박쥐를 쫓아내려고 쫓아, 쫓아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쫓아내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여러 교회가 있는데 첫 번째 교회 목사님은 엽총을 가지고 박쥐를 쫓아내려고 총을 쐈답니다. 근데 박쥐는 쫓아내지 못하고 어, 지붕에 구멍만 뚫렸대요. 예, 두 번째 <laughs> 교회 목사님은 어, 오이를 가지고 박쥐를 유혹했답니다. 그래서 박쥐를 사로잡았대요. 근데 차마 죽일 수가 없어가지고 차를 타고 멀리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가서 박쥐를 놔주고 다시 돌아왔더니 박쥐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더래요. <laughs> 세 번째 교회 목사님은 박쥐를 향해서 너 오늘부터 제자 훈련해야 되고 아파트 각 동을 돌면서 전도해야 된다. 그러니까 박쥐가 도망가더랍니다. 예, 유머입니다. <laughs> 네. 동물도 아니고 새도 아닌 것 같고 또 어찌 보면 동물이고 어찌 보면 새인데 낮에 숨어 있다가 밤에 활동하는 박쥐입니다. 우리가 그런 박쥐 같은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박쥐가 되면 안 되겠죠.
우리는 너무나 큰 사랑을 받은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베풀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일인데, 이웃사랑의 가장 큰 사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주는 거예요. 복음을. 예수님이 없는 이웃사랑은 결국은 그들을 영원한 죽음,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받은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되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사랑하는, 복음 제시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